방송도 자주 안 하고 방종도 일찍 하고 킹짤 수가 없습니다. 육아에 찌들다 보면은 안 해본 사람들 모름. 아, 또 해보신 분들 계시네. 근데 우리는 서로 이제 교대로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새벽 네다섯 시까지 애기 보고 이제 서로 불침번 교대하듯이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한 명은 피폐해지지만 한 명은 행복할 수 있는 걸 선택했어, 우리. 불침번 서는 게 그래도 정신건강에 좋긴 해. 둘 다 같이 죽는 게 제일 힘들어요. 그러니까 재택근무라 진짜 다행이지. 불침번 하고 싶어도 못하는 사람 많을 텐데, 그죠? 뭐야 이거? 아, 별밤? 별밤이 아니고 약간 그 느낌이다. 선받자. 이걸로 오코 삼성 찍어본 사람 있나요? 오코 삼성 가능할 것 같은데. 아, 자르반 이거 너프 되기 전에 한번 뽑아야 되는데. 카무사리 한번 봐야 되는데. 다음 주에 바로 너프죠? 다음 주 되기 전에 뽑긴 해야 되는데. 딜 개수 삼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팔십 퍼센트로. 야, 좀 심하다, 그죠? 아, 자르반이냐 요미냐, 자르반이냐 요미냐. 아, 돌리자. 자황 키우기. 학살자로 가야 극딜 자르반. 저는 다르게 갑니다. 보통과 달라. 황소 자르반 갑니다. 그냥 미친 극딜러. 황소의 학살까지. 뭐 상징 하나 있으니까 십 레벨 완성은 되겠지. 아, 이게 문제예요. 자, 요즘 자르반 제 인기가 너무 많아서 이게 또 삼성 못 찍는 기분이거든. 와, 여기서 만약에 자르반 뜨면 진짜 행복사 하겠는데. 아, 딜 가고 싶은데 자꾸 피바, 거결, 스테락 이런 거 주네. 카무사리! 잠깐, 이기면 안 되는데? 괜찮아, 괜찮아. 이자 모으고 있다 생각해. 지금 자르반도 계속 잘하고 있긴 하거든요. 아우, 아우.
도전이라면
아, 근데 너프된 거 좀 크다. 체력 사십으로 바뀐 게. 그리고 뭔가 덩치도 덜 자라는 느낌이야, 옛날보다. 옛날에 덩치 쑥쑥 자라는데. 제발, nice. Nice, nice. 어, 이거 뭐고?
지금 열받았어.
이럴만 한번? <clears throat> 오! 오!
이쪽이야.
뭐 나왔지? 아, 황소가 이게 value가 너무 높아가지고 아펠이 와야 돼. 기대, 기대. <clears throat> 문제는 이제 삼성 찍는 게 진짜 문제야. 삼성 찍는 게 진짜 힘들 텐데. 가자, 가모. 아! 아, 자꾸 이자가 안 나오네. 뭐야, 어쩔 수 없다. 막템 뭐 할 거야? 피바? 밤끝 할까? 아, 어디서 유물 같은 거 하나 떨어지면 완벽한데. 그죠? 자발 이런 거 나오면 진짜 달달한데. <clears throat> 안 된다. 막타 빼기면 안 된다. 그렇지. 돈이 와 이리 많이 나오노? 아, 카무사리 까비. 저 얼마야? 십육 원? 치자. 이런 손에 어쩔 수 없다. 와, 얘 벌써 이성이야? 벌써 네 마리? 안 돼! 진짜 삼성 찍는 게 하늘의 별 따기다 진짜. 이십 원. 자르반이 잘 나와야 되는데 잠깐만. 어, 다행이다. 얘 자르반 없다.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. 아,
황수 앞에서 까불다간 내 뿔에 찔릴 거다.
끝. 여기서 자르반 한번 주라. 별밤 자르반.
잘생긴 포탑 친구 반가워.
여기까지. <gasps> 가자! 맛있는 걸로! 아! 돌릴까? 아니, 승천 자르반 가능하나 이거? 만화잔의 자르반도 달달한데 근데 더 맛있는 걸 보고 싶다.
슬슬 재밌어지겠는데?
일단 돌. 어? 여자?
하나, 둘,
미쳤다 이거! 카무사리 겁나 세게 했는데 진짜? 리를 좀만 더.
내가 주를 알아.
아, 못 봤어. 지렸나요? <laughs> 돈이 왜 이리 많지? <laughs> 돈이 왜 이리 많이 떨어졌냐 이거. 아, 못 봤어. 팔천 딜 좋아. 인피 제도 좁히죠. 인피 많을수록 좋아. 학살자. 냄비, 잠깐만, 나 왜 냄비 이거 세나를 줘버리면 이게 문제네. 냄비로 못 키우네 자르반. 가운데 있으면 이거 주지 않나? 자르반 일단 지금 피증 삼십팔 퍼센트에 공격력 이백구십구? 가자. 아, 앞라인 모여있어야 달달한데 이거. 올라가자. 아, 카무사리. 아, 그따 쓰면 안 된다. 아, 너무 아까워. 카무사리. 아, 이 잠깐만, 이렇게 해야 되나? 이렇게 해놓으면, 어? 이렇게 해놓으면 될 것 같은데? 완벽하다, 그죠? 삼각으로. 어, 뭐야, 황소! 쉣! 가자! 와, 모여있는 거 달달하다, 가자! 때려주세요. 가자, 카무사리! 미쳤구만. <laughs> 돈 나오는 건 개맛있다, 씨. 어이구야. 일자로 모여주세요. 개맛있다, 정말. 몇 원 써야 되냐, 이거. 나누기 이 하면 십팔 원. 십팔 원 쓸만한데?
꼴꼴 투성이고
레넨 못 쓰고.
어둠은 어둠.
아, 삼성이 문제네요. 삼성이. 네 마리, 다섯 마리, 여덟. <laughs> 미치겠다. 열한 마리 빠졌는데? 내 거까지 총 합치면? 비중 한 키고. <laughs> 뜬금없네, 임마는.
희망이 돼.
일단 여기까지. 카무사리 딜 미쳤구만. 일단 돈 가져와, 돈 가져와. 좋아. 템까지 좋아. 다 돌려. 그냥 기다리자. 곧 가시겠다. 피증 미친듯이 올려보자. 아, 그냥 도장할까? 도장이 제일 베스트일 것 같은데. 어? 상징 돌리기? 자르반에다가 상징 돌리기? 아, 자르반 좀 그만 가져가봐. 아, 진짜. 일단 얘 잡아야 돼. 얘가 다섯 마리. 얘가 진짜 망한 게 <laughs> 다 겹쳐가지고 하나도 못 찍었네. 그러네. 상징 꽂으면 지금 성장 미쳤는데 이거.
가자! 카무사리! 무조건 잡아야 돼. 잡았다. 무조건 잡았다 이거. 가와. 르바니 형 가와. 틈새 reroll. 이 뭐야 이거. 별밤 한 번만 진짜. 아, 아까 피좀 어, 뭐고? 잠깐만! <laughs> 뭐고 이거? 야, 너 옆에서 그냥 저거나 줘라. 황소나 줘라. 자르반 삼성만 찍고 엎치면 돼. 가자. 카무사리! 와, 평타딜 말 안 되고. 돈 다 내놔. 있는 돈 다 내놔. 카무사리! 지금 자르반 한 턴에 세 번 잘하거든? 우와! 아, 여기까지. 단 하나. 자, 얘 없고. 삼, 사, 십. 십? 잠깐만. 십에 내가 일곱 마리. 하나 남았네? 하나 남았다. 계산 잘못했나요, 나? 일단 reroll 쳐야 돼. 다 빠졌어? 아, 내가 여덟, 아, 나 일곱 마리인 줄. 아, 이러면 엎치자. 에라이. 에라이, 진짜. 삼성 못 찍고 끝난 거 아이가, 게임. 카무사리! 이 이성인데 딜이 말도 안 되는데, 이거, 진짜. 아니, 내가 너무 세다, 이거. <laughs> 계속 잘한다. 이것이 그래. 대장군의 품격이지, 그래. 카무사리! 카무사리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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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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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오오오오, 와, 피 차는 거 봐, 씨. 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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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키세요, 비키세요. 바빠요. 아, 아, 잠깐만. 아니, 아니, 아니. 천천히 하자. 이거 스택 쌓아야 되네. 기딱, 기딱. 공격력 사백구십, 피증 구십일 퍼센트 가수! 긁으면 다 되진 거 아이가, 이거? 뭐해봐, 뭐해봐! 카무사리! 와, 개맛있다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뚫고 들어가야 돼. 카무사리 피 차는 거야! <laughs> 와. 예? 아, 아, 어디가? 아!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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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야.
Hut, swift four, hut, hut, two, four, three, hut, hut, swift four, hut, hut, two, four, porting.